오늘은 부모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린이들 자세히 보게 되면은 예쁜 얼굴을 보는 부모의 기쁨이 있습니다. 아마 꽃이 아름답다고 하지만은 어린이들의 얼굴보다는 더 아름답게 보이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더구나 어머니의 생각으로서는 자기 애기보다 예쁜 것은 이 세상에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내 자식이 최고로 예쁘다고 말하는 분이 바로 어머니예요. 사실은 어린애들도 가만히 보면은 더 예쁜 아이가 있고 좀 그렇지 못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아이의 어머니에게는 다 예쁩니다. 자기 아이가 제일 이쁩니다. 어떤 어머니가 아기를 낳으면은 찾아간 손님들에게 아기의 자랑을 하고 싶어합니다. 자기에게는 더 이상 없이 예뻐 보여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 그런 아기를 보고 참 잘생겼다 하고 칭찬해 주는 것이 예의가 아니겠어요? 가까운 친척 가운데 결혼하고 3, 4년 동안 어린애가 없어서 무척 기다리다가 딸아이가 하나가 태어났어요. 부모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더구나 그 애를 얼마나 이뻐하는지요. 그런데 제가 보기엔 아무리 봐도 이쁜 데가 없어요. 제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는 말할 수 없이 예쁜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예쁘지 않아요. 어린 엄마에게 자기 아이가 제일 잘생겨 보입니다. 더구나 애가 몇 달이 되어서 희죽희죽 웃기 시작하면은 웃는 애기 얼굴처럼 귀엽고 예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린애가 좀 더 커서 뒤집게 되면은 그렇게도 귀엽고 배밀이를 하게 되면 그것도 자랑스럽고 벌렁벌렁 기어다니면 그것도 예쁘고 어린아이들의 동작 하나하나에 부모님은 기뻐하면서 영상을 남깁니다. 그러다가 이 어린애가 좀 더 자라서 엄마 아빠 하는 목소리를 듣게 되면은 엄마가 예뻐집니까? 얼마나 예뻐집니까? 그래서 이 예뻐진 그 아이를 보면서 엄마들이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은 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아이들이 말 몇 마디만 하게 되면 불이 나게 다른 사람에게 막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애는 벌써 못하는 말이 없어요. 그냥 영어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나도 사랑스럽기 때문에.
백일가 되면 백일 잔치를 해주고 돌이 되면 돌잔치를 해주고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것을 봅니다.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저는 말을 들으니 애 엄마가 애기에게 젖먹이는 재미로 대단히 좋다고 합니다. 애기 업고 다니는 기쁨도 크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도 어릴 때 큰아이는 다닐 때에 전철을 타고 막 가다 보면 어떤 어르신이 10,000원도 주고 어떤 아주머니가 5,000원도 준 적도 있어요. 이쁘다고. 근데 어떤 목사님은 예배당에 나올 때 아기를 업고 오면 너무 시끄러우니까 예배당에 올 때는 아기를 업고 오지 말라고 광고를 했어요. 그런데 그 광고를 들은 애기 엄마들이 불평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애기 업고 오지 말라는 광고는 아예 하지 않는 것이 교회가 좋지요. 그 대신에 애기 업고 오시는 엄마들 예배 시간까지 업고 계시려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타가부에 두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이 봐주는 걸로. 우리 한국의 어린이 엄마들은 애들을 특별히 예뻐하기 때문에 맡기는 것도 싫어합니다. 그래서 딴 방에 예배를 드리면 어떨까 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어린애 엄마의 심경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면은 안 됩니다. 저는 어린아이가 키울 때 아이가 교회만 가면 잠자는 거예요. 엄마 아빠 예배 잘 드리라고. 너무나 신기할 정도로. 그리고 큰아이는 제가 40일 작정 새벽 기도를 할 때 3시 반, 4시만 되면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곤하고 하더라도 아이가 그 시간을 맞춘 것처럼 울어줬어요. 너무너무 지금까지 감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에 어린아이가 하는 행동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귀엽고 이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애들이 점점 커서 유치원에 가고 또 얼마 가서 이제 또 초등학교, 중학교를 들어갑니다. 미술도 배우고 피아노도 배우고 태권도도 하고 무용도 하고 이것저것 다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는 소화를 시키니까 너무 장해 보입니다. 초등학교 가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또 중학교 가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여러분, 어린이는 가정에 화평을 가져옵니다.
어떤 부부가 싸움을 해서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아픈 아이를 그 할머니에게 잠시 맡겼는데 그 할머니는 아이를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병이 들었어요. 다시금 엄마한테 와서 치료를 받으면서 엄마와 아빠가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어요. 어린 아이가 부부를 또 연결시켜주는, 부부 싸움을 하다가도 아이 문제라고 되면 부모가 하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어떻게 하면 이혼 방지하는 데는 가정법원 판사보다 나은 줄 압니다. 이혼하는 가정을 보면은 아이가 있는 가정보다 없는 가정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혼. 뿐만 아니라 중학교를 졸업할 때도 부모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할 때도 기쁨이 있습니다. 취직을 하게 되면 더 기쁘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면 더 기쁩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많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저 역시도 자녀들이 다 결혼을 했습니다마는 유치원 때 초등학교 과정, 중학교 과정, 그리고 고등학교, 대학교, 부대 군에 입대했을 때는 제가 매일마다 전산으로 편지를 쓴 게 있습니다. 군대 가 있는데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모두가 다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삽니다마는 자녀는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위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낳아야 됩니다. 왜? 가정의 기쁨이기 때문에. 행복한 가정, 그리고 부모의 기쁨 만끽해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